안녕하십니까, 이중호 장로입니다. 먼저 작은 목자의 삶 일 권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마치게 됨을 감사합니다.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에스엔에스로 서로 나눌 수 있어서 새로운 경험과 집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서 성경 공부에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알차게 말씀을 배우고 나눌 수 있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상황도 하나님께서는 상황보다는 우리를 향한 뜻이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경험하게 하심을 또한 감사드립니다. 그동안 신앙생활을 하면서 성경 말씀을 보고 듣고 공부도 하였지만 이번 작목을 통해서 예수님의 생애에 대해 잘 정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앞으로 한 권 한 권 배워가면서 많은 것을 나누며 예수님의 삶을 정리하며 작은 목자로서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길 바랍니다. 일 권을 잘 마칠 수 있도록 인도하신 장영식 장로님과 장영숙 집사님과 함께 참여한 이정숙 권사님, 김혜경 집사님, 옵저버로 참석하신 홍기 집사님 감사합니다.